고려종합금융을 선택해주신 신입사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소중하고 똑똑하신 인재분들을 다른 회사로 납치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 잠시 이곳에 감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다른 회사는 다른 면접 못 가게 돈도 준다는데 여긴 그런 거 없나요?
이걸로 딴소리하기 없습니다. 돈 받고 딴 데 가면 반칙이야. Mr. Johnson, this is Junghan in Korean Financial Corporation. I heard that your fund decide to cancel a big amount.
What?
I mean, 아이씨! 음악 좀 꺼요. Oh, sorry. Your fund canceled in Korea.
I'm sorry, I'm in the middle of a meeting.
Johnson.
Bye.
Johnson. 아이, 씨발 새끼 승질 더럽게 급하네.
많은 분들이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도 눈에 띄는 사연이 있거든요. 아버님이 운영하신 사업이 너무 어렵다는 사연이 있네요.
제가 갈 길 가겠습니다. 이거 수리해 주십시오.
뭐 드러나 보자. 네가 갈락하는 그 길.
위기에 투자하겠습니다. 저는 이 나라가 곧 있으면 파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요? 윤정학이. 니는 지금까지 네 같은 사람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하지? 기름값 막 치오르던 오일쇼크 때도 80년 외채 위기 때도 에? 네 맨키로 잘 땡기던 직장 때려치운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나라 경제라 하는 거는 우야든지 막 돌아가게 돼 있어. 어? 니는 신분도 안 보나? 어? 아시아의 네 마리 용 캐샀고 신흥강국 캐샀는 마당에 어쩌든 동 열심히 투자해갖고 한몫 챙길 생각은 안 하고
강좌는 넣어두시고요. 저 퇴직금이나 좀 빨리.
네 같은 놈들 보고 뭐라 칸 줄 아나? 음모론자 새끼야. 가. 이걸 찾아가. 가.
부장님, 엄마 아니 음모론자.
그래, 엄마 했잖아 임마.
<laughs> 저는 그동안 고려종금에서 개인자산 관리 담당으로 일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법 괜찮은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저는 일주일 안에 대한민국이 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금융기관에서 개인이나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을 여신이라고 합니다. 믿음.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는 이 믿음이 오가는 겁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사업자가 있습니다.
확인해봐.
사업자가 장사를 하고 싶은데 줄 돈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그러면 대금 결제는 당연히 어음으로. 예?
여기서 문제. 이 어음은 과연 어떤 어음인가? 여기는 은행이 아닙니다.
서류는 준비하셨죠?
종합금융회사라고 불리는 제2금융권입니다. 기업은 은행에 가서 어음을 발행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행된 어음을 제2금융권에 제출합니다. 제가 딱 셋 가지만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대출 되셨습니다.
순식간에 이 은행에서 발행한 어음만큼의 돈을 다시 대출해 줍니다. 이 어음은 담보로서 효과가 있는 것인지 아무도 따지지 않고 아무도 묻지 않고 그냥 대출해 줍니다. 이렇게 발행된 어음은 중소기업에게로 다시 전해집니다. 대기업은 은행을 통해 외국계 은행에서 해외 투기 자본에서 빚을 담보로 해서 다시 빚을 냅니다. 그리고 이 빚이 제조업체로 쭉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만약 장사가 잘 돼서 회수가 된다면 모두 다 해피한 거죠. 삐끗! 어느 하나라도 삐끗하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말도 안 되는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게 1997년까지 대한민국이 장사를 해온 그런 개쪽 같은 가정인 거고요. 죄송합니다.
자네 얘기에 빠진 게 있구만. 정부가 개입한다면 저 폭탄이 터지기 전에 정부가 나서서 대책을 내놓는다면 어쩔 텐가.
정부는 절대 알리지 않습니다.
그걸 어떻게 확신하나?
나라가 망하고 있다는 증거가 이미 나오고 있는데도 그 새끼들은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있거든요. 남편 공장에서 월급을 안 줘서 힘들다는 사연, 거래처에서 밀린 대금을 안 줘서 집을 내놨다는 사연. 아저씨, 이거 무슨 프로예요?
여성시대 아닙니까?
이미 국가 부도가 시작됐는데도 정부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능하거나 무지하거나, 저는 그 무능과 무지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제 프레젠테이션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laughs> 난 이 나라의 위기관리 능력이 없다는 자네 말에 투자하겠네.
개멋있어. 아, 나 완전 반했잖아. 아까 무능하거나 무지하거나 이 부분에서 존나 멋있었어.
너 몇 살이야?
24.
꺼져 이 새끼야.
아니, 왜 그래? 나 돈 존나 많아.
일단 좀 앉으세요, 고객님.
예, 대표님.
침체일로에 있는 우리 경제가 이제 회복세에 들어서고 있다고.
한국이 세계 11위의 경제 규모와 여전히 강한 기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기 지표상 저점을 통과한 것으로 보인다며
달러부터 매입할 거야. 한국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환율이니까.
지금 원달러 환율이 800원대. 윤 사장은 여기서 환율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해?
그럼요. 2,000.
2,000원? 세 배를 더 먹는 거네?
그 정도로는 성에 안 차지. 주식이 폭락하고 환율이 폭등하면 돈을 버는 풋옵션 같은 걸 만들어야지.
환율 뛸 만큼 뛰고 주식 내릴 만큼 내렸어요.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게 투자의 기본인데 완전 거꾸로 가시네.
아니 이걸로 돈을 버시려면 아니 이건 뭐 나라가 망해야지 되는 건데 이건. 아니 뭐 저는 뭐 해달라면 해드리는데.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럼. 응?
개장과 동시에 폭락하고 있습니다. 거래 시작 5분 만에 외국인들의 투매가 이어지며
실제로 외국인들은 우리 증시에서 지난달 3천억 원어치의 주식을 판 데 이어 이달 들어서도 오늘까지 5,800억 원어치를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주식을 팔아 달러로 바꿔 떠나면서 환율 오름세도 그치질 않고 있습니다.
진짜 맞았어. 지금 저거 주식 작살나고 있는 거 맞지? 어? 원화 가치 떨어지고 달러 오르고 있는 거 맞지? 그럼 씨발 우리 돈 버는 거 맞지?
대한민국 망했어. 어? 씨발, 우리 부자야. 씨발, 우리 부자라고!
유 사장! 왜 그래?
선생님, 지금 달러 사고 주식 사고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는데?
인생을 바꿔야 할 때 같아요. 인생의 갈림길, 삶이 변하는 순간이에요. 지금이라고요. 지금. 내 인생이, 내 계급이, 내 신분이 싹 다 바뀌게 되는 순간이에요. 야, 너 가서 돈 더 가지고 와. 그리고 내 앞에서 두 가지는 하지 마. 반말하지 말고 돈 벌었다고 좋아하지 마. 최근에 아파트 매물들 많이 나왔죠?
아, 예, 그렇죠. 석 달 전부터 이상하게 집을 내놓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대부분 중소형 평수죠.
아, 예, 맞아요.
그거 다 모아놓으세요.
미쳤어요? 내 돈인데?
10에서 15% 더 떨어질 거고 그때 제가 다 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 정부 쪽 움직임 말일세.
저 인간들 지금 박 터지게 싸우고 있을 겁니다. IMF로 가느냐 가지 않느냐를 두고.
IMF라.
<clears throat> 그 IMF 뭐 그게 뭐 어딘데?
술이나 따로. 오케이. IMF가 아니더라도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 겁니다. 잘 찾아보면 당연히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 채권은 종이 쪼가리가 되고 선생님과 저는 길바닥으로 나앉게 되겠죠. Thank you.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들은 IMF로 갈 것이다 하는데 올인한 겁니다.
이유는?
그들은 뼛속까지 시장주의자들입니다. 위기를 탈출하는 셈법도 대기업, 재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살리면서 가는 방법으로 설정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IMF에서 구제의 금융을 들여오고 그걸 핑계 삼아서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실행하고 위기를 기회 삼아서 가진 놈들 중심의 새판짜기를 시도할 겁니다.
그런 정책 결정에는 대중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을 텐데.
또 엉뚱한 소리들을 해대시겠지. 니들이 과소비를 해서 나라 경제가 파탄이 났다. 니들이 개념 없이 돈을 흥청망청 썼다. 저는 속지 않을 겁니다. 저 인간들한테 절대 속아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어이, 집 괜찮네. 응. 방도 넓고. 아! 아! 사람! 야, 씨발, 저 뭐야? 나와요. 빨리, 빨리 나와!
왜?
왜긴 왜요? 지금 경찰에 신고부터 해야지!
내가 왜 나가? 여기 이제 내 집인데.
약했어. 정말 기억하기 싫은데 정말 다행이야.
윤 대표! 난 윤 대표가 해낼 줄 알았어.
아, 선생님께서 믿고 따라와 주신 덕분이죠.
무슨 소리야, 윤 대표가 끌고 우리 그냥 따라갔을 뿐이라고. <laughs>
아! 와, 씨발, 존나 못다 이거. 와! 아!
나와, 내가 알아서.
빨리 나와, 거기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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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와, 빨리.
나와, 이래서 나와.
아닙니다. 저는 안 나갑니다.
나와, 나와, 나오라니까. 나와!
위기는 반복됩니다. 돌고 돌죠. 지난 20년간 한국 사회가 많이 변한 것 같죠? 전혀요.